오늘은 이 말씀을 가지고 어, 큰 소리 치는 사람이 아니라 진짜 큰 사람이 됩시다. 그런 주제로 말씀 전하겠습니다. 어떤 사람이 되자고요? 큰 사람. 큰 소리만 뽕뽕 치는 사람이 아니라 진짜 큰 사람. 어, 그런 사람이 되어야 되겠습니다. 예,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유월절 식사를 마치시고 어제 공부했죠? 감람산에 있는 이제 겟세마네 동산으로, 예, 겟세마네라고 하는 곳으로 가는 중에 있었던 일입니다. 예, 감람산에서 이제 그쪽 가시다가 예수님께서 갑자기 제자들을 모아놓고 어, 설교를 하셨어요. 예, 스가랴서 십삼 장 칠 절 말씀을 예수님께서 어, 인용하시면서 설교를 하셨습니다. 그 내용이 이십칠 절에 나오는데 어떤 내용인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희가 다 <clears throat> 이는 기록된 바 내가 목자를 치리니 양들이 흩어지리라 하였음이니라. 스가랴 십삼 장 칠 절에 의하면은 하나님께서 목자를 치실 것이고, 그러면 목자가 쳤어요. 죽었어요. 그럼 어떻게 되겠어요? 양들이 흩어질 수밖에 없죠. 양들은 목자가 없으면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데 양들이 흩어진다 하는 그 스가랴의 예언이 있습니다. 이 예언의 말씀을 예수님이 오늘 읽으셨어요. 그리고 읽으시고 그것을 자신과 제자들에게 적용을 시켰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적용을 시키잖아요. 자, 여기 보면은 목자, 내가 목자를 친, 여기 내가가 누구예요? 내가가. 스가랴서 하나님이시죠, 하나님. 하나님이 목자를 친다 그랬어요. 목자는 누구예요? 예수님 자신이에요. 예수님 자기에게 적용하는 거예요. 양들은 누굽니까? 여기 지금 제자들이, 일차적으로는 제자들이죠? 제자들이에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기 목자를 쳐서 양들이 흩어진다고 얘기했는데 그 예언이 이루어지시는데 여기서 우리가 보면은 그 예수님을 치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예수님을 치신다는 말은 이제 곧 예수님 십자가에서 죽게 되는 것을 의미하는데, 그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는 분이 누구예요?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이렇게 예언했잖아요. 그 일이 이루어질 것이고 목자가 죽으니까 양들은 흩어질 거다. 너희들은 이제 뿔뿔이 흩어질 거다. 나를 버리고. 예수님이 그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한 걸 생각하게 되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만든 근본적인 원인은 우리들이고, 공부했죠? 우리의 죄 때문에 죽은 것이지 무슨, 예? 대제사장이나 가론이다 죽인 게 아니라고. 우리의 죄 때문에 예수님께서 죽으셨다. 근데 오늘 보면 그 예수님을 거기 죽, 죽, 죽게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라래요. 왜 하나님께서 사랑하는 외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게 하십니까?
왜 그렇게 하신 거죠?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우리 죄를 대신해서 죽으셔야만 하나님 형상으로 지음받은 온 인류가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죄사함 받고 구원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 외아들을 치시고 십자가에 죽이시는 분은 하나님이세요. 하나님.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 거예요. 외아들을 주신 거죠. 외아들을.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오늘 우리가 그 말씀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전하면서 어, 이제 곧 내가 십자가에서 죽을 것이니 너희들은 뿔뿔이 흩어질 거다. 그랬더니 이 말씀을 듣고 베드로가 베드로가 뭐라 그랬어요? 이십구 절에 이십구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여짜오되 다 버릴지라도 나는 그러하지 않겠습니다. 예. 아니 그냥 자기 얘기만 하면 되는데 왜 다른 사람을 무시하고 <laughs> 다른 자 같이 아무 말도 안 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제 이 사람들은 다 예수님 버려도 나는 끝까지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냥 해본 말일까요? 정말 그럴라 그랬을까요? 정말 그럴라 그런 거죠. 예, 이때는 다른 사람 다 버려도 난 절대 안 버리겠습니다. 어, 그 뜨거운 예수님에 대한 충성심, 예, 충성심을 여기 표현했어요. 그랬더니 예수님께서 칭찬하시는 게 아니라 뭐라고 말씀을 하셨냐면 삼십 절에 보면 내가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오늘 이 밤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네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예수님, 예수님 믿지 않으세요? 예? 어, 다 버려도 난 버리지 않겠습니다. 그랬더니 아니라는 거예요. 너는 닭이 두 번 울기 전에 나를 세 번 부인할 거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여기서 그치지 않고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또 다시 한번 자기는 그렇지 않을 거라는 것을 강력하게 자기 다짐을 이야기합니다. 삼십일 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베드로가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와 함께 죽을지언정 주를 부인하지 아니하리이다 하고 모든 제자도 이와 같이 말하니라.
예, 베드로가 다시 네가 나를 부인한다 그러니까 힘을 줘서 말했다 그랬습니다. 아, 예수님 무슨 말씀하세요? 이런 거죠. 도대체 우리 무시하는 겁니까? 예? 우리 어떻게 보시는 겁니까? 그런 거죠. 힘있게 말하되 내가 주님과 함께 죽을지언정 주님이 죽으신다 이거예요. 나도 십자가에 죽겠다 이거예요. 죽을지언정 주님을 절대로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베드로가 다짐을 했더니 이번에는 거기 있던 모든 제자들도 똑같이 우리도 절대 주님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같이 죽을지언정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어, 이렇게 다짐을 했다는 거예요. 이 제자들도 다 이때는 진심으로 한 거예요. 진짜 자기 선생님 예수님을 위해서 정말 죽을 각오를 한 거예요. 죽을 각오를. 죽을 수도 있을 것 같은 거예요. 아니 정말 죽으려고만 먹은 거예요. 그런 일이 벌어지기 전까지는 어, 그런 다짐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결과는 어떻게 됐을까요? 결과는 우리가 잘 알고 있습니다. 큰 소리 쳤던 베드로와 제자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뿔뿔이 흩어졌어요. 예수님 버리고 다 도망갔고, 오늘 여기 제일 큰 소리 치던 이 베드로는 자 조그만 여종 앞에서도 예수님을 세 번이나 진짜 부인을 했는데, 그것도 막 저주를 했습니다. 예수님을. 저런 인간을 내가 어떻게 합니까? 그러면서 예수님을 저주를 하면서 부인했어요. 어, 그것을 우리가 아, 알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큰 소리 치던 베드로가 이렇게 그 조그만 여종 앞에서도 그냥 맥없이 무너졌을까? 예? 왜 그랬을까요? 그 정말 주님을 위해 충성을 다하고 목숨을 바치려고 했던 그 마음이 어디로 갔을까요? 그 자기의 각오와 의지를 실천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이 없었기 때문에 큰 소리치고 그랬지만은 영적인 힘이 없으니까 무너진 거예요. 이 베드로가. 이 베드로와 제자들의 실패 이야기는 우리 자신을 돌아보게 합니다. 우리 자신을. 우리는 매일 설교를 듣습니다. 말씀을 들어요. 그럼 설교를 들을 때는 마음이 뜨거워지죠. 마음이 뜨거워져요. 야, 정말 말씀대로 살아야 되겠다. 예? 아, 그런 생각이 들지요. 또 앞으로 주님을 위해서 살아야 되겠다. 주님을 위해서 내가 내 목숨까지도 드려야 되겠다. 정말 교회에서 열심히 봉사해야지. 전도도 열심히 해야지. 예? 그렇게 다짐도 합니다. 그런데 잠시 후에 보면은 또 우리가 스스로 무너져 버려 있는 그런 모습들을 발견하게 합니다. 다시 옛 상태로 어, 돌아가 있고, 어, 말씀을 들었을 때 그, 그 각오, 그때 생겼던 각오와 다짐과 아, 그 뜨거움, 어, 이게 다 무너져 있어요. 그런 우리 자신을 어, 발견하게 됩니다. 우리가 평생 동안 변함없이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예배하고 이 땅에 하나님 나라 세우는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는 우리를 쓰러뜨리게 하는 사탄의 미혹과 방해 공작을 능히 깨뜨릴 수 있는 자기의 그 다짐과 의지를 실천할 수 있는 영적인 힘이 있어야 돼요. 영적. 그러니까 신앙생활은 내 의지만으로는 되지 않습니다. 순간순간 설교 들을 때 의지가 생겨요. 어, 그런데 금방 또 무너져 버려요. 그 의지가. 연초에 또 송교육 예배 드릴 때 연초에 막 이 주 동안 새벽 기도하면서 이제 올해는 정말 주님 위해서 살아야지. 또 한 삼월 달쯤 되면은 무너져요. 그래서 제가 옛날에 이 교육부서 가르치는 전도사나 이제 교육부서 담당자 할 때는 부교육자 할 때 틀림없습니다. 그래서 분기마다 한 번씩 교사들의 이 사명을 다시 세울 수 있는 프로그램을 만들지 않으면 삼월 달쯤 되면 또 삼월 말쯤 되면 교사들이 이렇게 조금 헬렐레해져요. 그건 이제 부활절이 오잖아요. 요걸 개점을 해가지고 사명 가면 확 한번 해야 돼. 또 한 유월 달쯤 되면 또 헬렐레 <laughs> 약간 이게 그 막 애들을 위해서 내가 정말 열심히 해야지 이게 무너져요. 그럼 또 수련회가 있잖아. 요때를 기점을 해가지고 또 쫙 한번 어, 기도하고 막 같이 하지 않으면 이게 가지 않아요.
목회자도 마찬가지죠. 그래서 이 우리의 의지만으로는 신앙생활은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은 우리의 의지를 약하게 하고 변하게 하고 무너뜨리는 영적인 실체가 항상 있어요, 우리에게. 그게 누구예요? 사탄이에요. 베드로가 거짓말로 한 게 아니에요. 이 제자들이 지금 거짓말로 예수님 앞에서 말랑거리려고 그런 게 아니에요. 진짜 마음이었어요. 진짜 마음. 그런데 이거 실천하지 못하고 무너져 버렸잖아요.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베드로는 무너졌지만 그냥 무너지고 끝난 게 아닙니다. 우리 인간이 약하기 때문에 순간순간 무너질 수 있어요. 어, 그러나 우리 다시 일어나서 흔들리지 않고 변하지 않는 진짜 영적인 거인, 네? 큰 소리 치는 사람이 아니라 정말 큰 사람, 영적으로. 베드로가 뭐예요? 반석. 그게 정말 반석 같은 사람, 큰 바위 같은 사람. 우리 아현교회 여러분들이 그런 바위 같은 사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려면 어떻게 되느냐? 아, 베드로가 언제부터 변했느냐? 이런 사람이 언제부터 변했느냐 하면은 두 가지만 잠깐 살펴보면은 에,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오 절 십칠 절에 보면은 어, 이 베드로와 제자들이 어떻게 했어요? 다 버리고 갈릴리 호숫가로 도망가가지고 고기 잡아먹고 살자. 예? 어, 그리고 이제 가서 고기나 잡아먹고 살라 그랬는데 그날 밤에 고기 한 마리도 안 잡히네 또. 밤새도록 했는데도 안 잡혀요. 근데 저쪽에 어떤 분이 오셔서 야 여보시오, 그쪽 깊은 데 한번 던져보시오. 그럼 진짜 던졌더니 백오십삼 마리가, 큰 물고기만 백오십삼 마리가 잡힌 역사. 그때 주님이다! 그랬죠. 베드로는 막 거기서 옷을 입고 뛰어들고 예수님이 찾아오셨어요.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셔가지고 베드로가 이야기를 하시죠. 대화를, 인격적인 교제를 하시면서 요한의 아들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물어보지 않습니까? 아, 베드로가 자기가 배반했는데, 며칠 전에 배반했는데 감히 입이 열 개라도 할 말이 있어요. 어, 이게 뭐라 그랬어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는 줄 주님이 아십니다. 이 내 양을 치라 먹이라. 이 세 번이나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아, 내가 주를 사랑하는 줄 주께서 아십니다. 그렇게 베드로와, 베드로가 부활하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죠. 갈릴리에서. 이 인격적으로 만나면서 베드로 인생에 큰 변화가 일어납니다. 베드로는 원래 베드로가 아니에요. 이 베드로는 반석이란 뜻이야. 반석. 큰 바위 같은 사람이 아니에요. 쉽게 달아올랐다가 막 그냥 팍 꺼지는 냄비 같은 사람이고, 막 이 사람도 다 버려도 나는 절대 안 버린다 그랬다가 그 다음날 버리는 사람, 좀 이따 버리는 사람이고, 이런 사람인데 정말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면서 그 이름, 이름대로 베드로가 됩니다. 큰 반석 같은 사람이 돼요. 그래서 이 중요한 게 뭐냐면 우리가 변함없이 흔들림 없이 어, 이런 정말 큰 소리 치는 사람이 아니라 믿음의 큰 거인이 되려면 우리가 매일 주님, 인격적인 주님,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요. 만나요.
여러분, 저 새벽에 나와서 예배 드리면서 말씀 묵상하면서 부활하신 주님을 내가 계속 만나야 돼요. 그래야 내 믿음이 흔들리지 않아요. 내가 혼자 신앙생활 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나는 해야지. 마귀가 가만히 있나요? 못하게 하는데. 주님을 만나야 돼, 주님을. 그래서 여러분 늘 이렇게 예배와 말씀으로 부활하신 주님을 인격 속에 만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시간을 매일 가져야 돼요. 성경 묵상하고. 그 다음에 한 가지 더 이야기하면은 베드로가 큰 거인, 믿음의 거인이 될 수 있었던 것은 두 번째 이유는 뭐냐면은 기도입니다. 기도. 이제 그 예수님의 기도에 대한 가르침은 내일 겟세마니 동산을 기도를 통해서 제가 말씀드릴 것이고, 어, 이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이 베드로와 열두 제자와 백이십 명의 성도들이, 그죠? 어, 마가의 다락방에 모여가지고 기도하게 됩니다. 사도행전 일 장 십삼 절 십사 절 한번 찾아보세요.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들이 들어가 그들이 유하는 다락방으로 올라가니 베드로, 요한, 야고보, 안드레와 빌립, 도마와 바돌로매, 마태와 및 알패오의 아들 야고보, 셀롯인 시몬, 야고보의 아들 유다가 다 거기 있어 여자들과 예수의 어머니 마리아와 예수의 아우들과 더불어 마음을 같이하여 오로지 기도에 힘쓰니라. 아멘. 그 백이십 명의 문도들을 모여서 기도할 때에 우리가 알고 있죠. 그 오순절을 뭐가 임했어요? 성령께서 기도 중에 성령께서 그들에게 강하게 강림하셨죠. 그래서 이 베드로는 이, 이처럼 이 오로지 기도에 힘썼다고 하는데, 이 기도하는 중에 성령 체험을 하게 되고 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됐습니다. 이때부터 베드로는 근본적으로 변하기 시작했어요. 이제는 큰 소리 치는 사람이 아니라 진짜 큰 사람이 됐습니다. 무너지지 않는 사람, 어떠한 사탄의 이, 이 유혹과 위협에도 쓰러지지 않는 그런 정말 반석이 됐어요. 반석. 저 여러분 기도 많이 하세요. 이거에 대해서 내일 또 이제 말씀드리겠는데 기도를 많이 하셔야 됩니다. 기도를 많이 하셔서 우리 아현교회에 여러분이 베드로 반석 같은 존재, 정말 반석이 어때요? 큰 바위, 바람이 아무리 불어도 흔들리지 않아요. 그죠? 풍상이 아무리 오고 뭐 별거 다 해도 흔들리지 않아요. 바위는. 조그만 남 돌멩이는 흔들흔들하지만 큰 바위는 흔들리지 않아요. 우리 아현교회에 여러분 영적인 베드로, 영적인 바위, 정말 큰 사람, 믿음의 거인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가 이 거인이 되잖아요. 그 어떤 거인이 됐느냐? 아, 우리 성경에 이렇게 쭉 나오는데 사도행전 사 장 십팔 절 이십 절에 보면은 산헤드린 공회의 위협과 핍박에도 두려워하지 않고 예수님을 증거하는 믿음의 거인이 됩니다. 사도행전 사 장 십팔 절 이십 절.
찾아서 읽겠습니다. 예, 아침에 찾아서 읽으면 잠이 싹 깨요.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말하지도 말고 가르치지도 말라 하니 베드로와 요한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 앞에서 너희의 말을 듣는 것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말하지 아니할 수 없다. 아멘. 조그만 여종 앞에서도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했던 그가 예수님을 인격 속에 만나고 기도를 통하여 성령 충만함을 입으니까 전혀 바뀌었어요. 산헤드린 공회는 이스라엘의 최고 지도체제를 했죠. 우리나라를 말하면은 청와대와 안기부와 검찰청 어, 이걸 다 합쳐놓은 데라고 말하면 됩니다. 무시무시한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그들의 목을 바로 거기서 칠 수 있는 사람들이 모여있는 곳이에요. 그런데 거기서 한 번만 더 예수님이 부활했다고 전, 전, 전하면은 죽여버린다는 거죠. 그랬더니 베드로가 무서워 그때 같으면 도망갔을 텐데 이미 성령 충만한 베드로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죽을 각오했기 때문에. 성령 역사하시니까. 그래서 뭐라 그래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보다 너희의 말을 듣는 게 옳은가 판단하라. 우리는 보고 들은 것을 전하지 않을 수 없다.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그렇게 산헤드린 공회 앞에 전도하는 어, 사람이 믿음의 거인이 됐어요. 또 사도행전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면은 고난당하고 있는, 고통당하고 있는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의 능력으로 치유하는 영적인 치유자가 됐습니다. 치유자. 사도행전 오 장 십오 절 십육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에 혹 그의 그림자라도 그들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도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을 받는 사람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얻으니라.
아멘. 심지어 병든 사람을 메고 거리에 나가 침대와 요 위에 누이고 베드로가 지날 때 혹 그의 그림자라도 누구에게 덮일까 바라고 예루살렘 부근에 수많은 사람들이 모여 병든 사람과 더러운 귀신에게 괴로움 받는 사람들을 데리고 와서 다 나음을 받으니라. 아멘. 와, 이 누구 같아? 예수님 같아요. 예수님을 인격 속에 만나고 어, 그가 기도하는 사람이 돼서 성령 충만해가지고 그가 지나가면은 그림자만 이렇게 살짝 나에게 치고 지나가도 병이 낫는 이런 치유자, 영적인 치유자, 영적인 거인이 됐어요, 베드로가. 아, 조금 전만 해도 그 모른다고 부인하던 그 사람이 성령이 사로잡히니까 이런 전혀 새로운 사람이 되더라는 거예요. 오늘 오신 분들이 이런 영적인 치유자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여러분이 중보기도 하고 그 사람을 위해서 위로하고 만나서 말씀으로 위로하면은 만나는 사람마다 치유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세 번째, 베드로는 어떤 영적인 거인이 됐느냐면은 마귀와의 싸움에서 지고 부인하는 그런 자가 아니라 이제는 마귀와의 싸움에서 이기고 또 성도들도 이기도록 권면하는 그런 영적인 거인이 됐습니다. 베드로 전서로 한번 가보세요. 베드로가 쓴 서신이 있죠? 베드로 전서 후서 어, 있잖아요. 베드로 전서 오 장 팔 절 구 절.
읽겠습니다. 시작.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나니 너희는 믿음을 굳게 하여 그를 대적하라. 이는 세상에 있는 너희 형제들도 동일한 고난을 당하는 줄을 앎이라. 아멘. 영적으로 어두웠을 때는 마귀가 역사하는 게 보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제 베드로가 기도하면서 성령 충만해지니까 마귀가 역사하는 게 보여요. 배고파 우는 사자가 먹이 찾아다니는 것처럼 베드로가 딱 영적으로 보니까 이 마귀 귀신들이, 예? 먹잇감을 찾아가지고 돌아다니는 게 보여. 믿음이 없는 사람들 가서 먹잇감으로 찾으려고 하는 게 베드로가 보이는 거예요. 이게 감지가 되는 거예요, 영적으로. 그래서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이게 보이니까, 이게 느껴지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진리가 없죠? 어, 기도해서 베드로는 자기가 승리했을 뿐만 아니라 사탄에게 시험당하는 사람들에게 마귀의 시험에서 이기도록 권면하는 그런 영적인 사탄을 능히 물리치는, 이제 마귀에게 지는 사람이 아니라 마귀를 능히 물리치는 영적인 거인이 됐습니다. 할렐루야. 여러분이 기도하면은 마귀를 능히 물리치는, 마귀는 꼼짝 못해, 영적인 거인이 됩니다. 한 가지만 더 살펴보겠습니다. 한 가지만 더. 베드로는 항상 성령 충만하기 전에는 어떻게 했어요? 뭐 갖고 싸웠어요? 누가 크냐? 하나님 나라가 임했을 때 나 하나 우편에 좌편에 맨날 이거 이 땅에서 하나님 나라가 이루어지면 부귀영화 누리고 권력 누리고 이거 갖고 제자들이 싸웠잖아요, 항상. 그런데 그가 성령 충만해진 다음에는 이 세상의 부귀영화를 꿈꾸고 높은 자리를 탐한 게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사람으로, 큰 믿음의 사람으로 바뀌었다는 거예요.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 십사 절. 베드로후서 삼 장 십 절. 이 사람의 소망이 어디에 있나 보세요. 이전에는 예수님 우편 좌편에 앉고 권력을 누리고 부귀영화를 누리고 이, 이거밖에 몰랐거든요. 어, 그런 사람들 있죠. 신앙생활. 예수님 믿는데 돈 벌고 잘 되고 뭐 성공하고 출세하고, 어, 이제는 그런 어린아이 같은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는 믿음의 거인이 됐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의 날이 도둑같이 오리니 그날에는 하늘이 큰 소리로 떠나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풀어지고 땅과 그 중에 있는 모든 일이 드러나리로다. 이 모든 것이 이렇게 풀어지리니 너희가 어떠한 사람이 되어야 마땅하냐. 거룩한 행실과 경건함으로 하나님의 날이 임하기를 바라보고 간절히 사모하라. 그날에 하늘이 불에 타서 풀어지고 물질이 뜨거운 불에 녹아지려니와 우리는 그의 약속대로 의가 있는 곳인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도다. 아멘. 이 다음부터 성령 충만해진 다음부터 베드로는 이 땅에 어떤 욕심을 갖지 않았습니다. 이 땅에서 먼저 내가 더 많이 모으고 벌고 쌓아놓고 나를 위해서 즐기고 이런 거 다 없어졌어요. 뭐만 바라봤어요? 새 하늘과 새 땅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이 시키신 일들을 열심히 감당하는 진짜 믿음의 거인이 베드로가 됐습니다. 오늘 이제 말씀을 마치면서 우리 잠깐 기도하기로 원합니다. 여러분.
예배와 말씀을 통해 늘 인격적인 주님을 매일 만나고 기도에 전혀 힘쓰는, 정말 기도 열심히 하는 성도들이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쉽게 다짐했다가 쉽게 주저앉는 연약한 사람이 아니라 평생 동안 복음을 전하고 병든 자를 치유하고 사탄과 영적인 싸움을 싸워 승리하고 하나님 나라를 확장시키는 데 쓰임받는 영적인 거인, 영적으로 큰 사람, 믿음의 큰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신 아버지.